네, 자, 안녕하세요. 아, 오늘 시월 칠일에 이 고잔고에서 이제 이 학년 수투 중간고사 문제 이제 아, 치렀는데, 어, 문제가 요번에는 조금 평이했어요. 이제 기말고사가 좀 어렵게 나오겠다는 얘기겠죠. 기말고사 준비를 좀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고, 어, 문제가 평이해서 제가 해설 강의를 뭐 따로 찍을까 말까 하다가 그래도 그냥 한 두 문제 정도만, 배점 높은 걸로 두 문제 정도만, 뭐 다들 잘들 맞췄더라고요. 한번 또, 예, 다른 학생들을 위해서 한번 해설 강의 찍어보려고 하는데, 여기 십칠 번과 십팔 번 이렇게 두 문제를 찍어볼까 해요. 우선은 이제 십칠 번 문제는 이제 이렇게 써놨습니다. 네. 자, 일단은 여러분 그 포물선 위에 어, 그 요 직선과 가장 가까운 점을 P라고 했는데 기울기가 이제 이티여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점 P의 좌표는 아주 간단하게 구할 수 있어요. 그러면 이제 점 Q의 좌표, 요 직선 오피 직선의 방정식은 기울기가 T짜리 직선이니까 요거 두 개 교점 구하면 됩니다. 그러면 점 Q의 X좌표는 어떻게 돼요? 교점 구하니까 아 그러면 T분의 이가 되네. T분의 이. 그럼 아 T분의 T분의 어, 이가 되네. 예. Y좌표는 이가 되네. 그러네. 예, 뭐 계산만 안 틀리면 되네. 그래서 점 Q의 좌표도 아주 간단하게 알아냈고, 그 다음에 이제 피큐의 길이를 구해야 돼요. 예, 피큐의 길이를 구하는데 두 점의 좌표를 알고 있으니까 요거 뺀 다음에 제곱하고 뺀 다음에 제곱하고 이러면 좀 실망스럽죠. 아, 그건 좀, 자, 어, 기울기 이용해야죠. 기울기가 t죠. 일 대 t. 그러면 밑변 길이에다가 루트 t제곱 플러스 일만 곱하면 되는 거네. 기울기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자 그랬죠. 그쵸? 그래서 이제 밑변 길이가 t분의 음, 이 마이너스 t고요. 여기에다가 t의 제곱 플러스 일. 근데 이제 우리 학원에 이제 학생이 이제 시험지를 갖고 왔는데 보니까 이 학생은 자, 천진난만하게 이렇게 어, 한 학생도 있고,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시험지는 이렇게 잘 했어요. 기울기를 이용해서. 예, 아주 뭐 잘했죠. 수업 시간을 잘 들은 거예요.
요거 뭐, 예, 정리만 하면 됩니다. 정리만. t분의 일로 묶어내고요. 순서를 요게 이제 이 마이너스 t의 제곱이고 루트의 t의 제곱 플러스 일이 있는데 어차피 우리 극한 구할 때 이거 약분해야 되니까 인수분해까지 미리 해서 쓸게요. 그래서 자, 이 주어진 식, 저 극한, 극한은 t가 루트 이에 가까이 갈 때, 물론 루트 이보다 좀 작으면서 루트 이에 가까이 갈 때, 그래서 이제 분모는 루트 이 마이너스 t가 되고 분자가 t분의 일이 되고, 요거를 이제 내가 쓸 때 그냥 인수분해하죠. 루트 이 마이너스 t, 루트 이 플러스 t, 그리고 이제 아, 요게 곱해졌네요. 그러니까 시험지를 제가 두 장을 받았는데 한 장은 요걸 잘 했고 한 장은 이제 예, 그냥 천진난만하게 두 점 사이의 거리 제곱 플러스 제곱 루트 고생 좀 했더라고요. 약분이 됩니다. 그럼 이제 더 이상 부정형이 아니고 루트 이 넣으면 되죠. 넣을까요? 루트 이 분의 일, 여기다 루트 이 집어넣으면 이 루트 이, 여기다 루트 이 집어넣으면 루트 삼, 이 루트 삼. 간단하게 끝났네. 연산도 대폭 줄일 수 있었지요? 자, 다음 문제 한번 볼게요.